이재명 대통령이 이집트 카이로에서 압델 파타 알시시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진 뒤 123 비상계엄 사태를 극복한 대한민국 국민의 역량을 높이 평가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재외동포 간담회에서 알시시 대통령이 무혈혁명을 통해 국민의 손으로 정상을 회복해낸 나라를 보며 정말 대단한 나라다라고 느꼈다고 말했다고 소개했습니다. 또 알시시 대통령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인적 자산에 투자해 오늘날 세계적인 선진국으로 성장했다는 점이 놀랍다며 대한민국의 발전을 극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대한민국이 식민지에서 해방된 뒤 짧은 시간 안에 민주화와 산업화를 동시에 이뤄낸 세계 유일의 나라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 국민의 성숙한 시민의식을 높게 평가하며 수백만 명이 모여도 쓰레기 하나 남기지 않고 폭력 없이 국민의 뜻을 관철해냈다며 이것이 세계사적 기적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 위대한 역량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이 다시 우뚝 서야 한다고 재외동포들에게 당부했습니다.